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도지코인 결국에 제 말대로 올라가고 있죠. 제가 이번 달에 107원 언저리까지는 올 거다. 그러니까 105원에서 110원 정도까지는 올 거고, 그러고 나서 방향을 잡을 거다라고 월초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일단 오늘 고점이 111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고 일단 도지코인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도지코인 소통방에 먼저 자료들이 올라가니까 도지코인 들고 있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도지코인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도지코인 고래들 지갑입니다. 지금 마지막 매수한 거, 요것도 제가 이번 고래 어제 매수한 거 물량 사실 그렇게 큰 수준이 아니에요. 그리고 매도 쪽이 사실 중요하죠. 고래의 이탈이 있었냐 없었냐 이게 중요한데, 1, 2번 고래가 1월 7일에 매도한 거 굉장히 작은 물량이에요. 시장에 영향을 주는 물량이 전혀 아닙니다. 그러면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굳건하게 이탈 없이 가고 있는 거예요. 수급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도지코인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래의 물량 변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야 되고, 제가 이런 자료들은 매일 소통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도지코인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호가창 지금 매도 물량 쌓여있는 게 155억이에요. 근데 제가 호가창을 보여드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수 쪽은 지금 64억 정도 있어요. 왜 제가 이걸 보여드리냐? 지금 100원의 매수 물량 얼마 있나요? 51억 있죠. 100원 밑으로 내려가기 일단 힘들고, 네, 어제 제가 찍은 영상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가창도 잘 보셔야 되고, 지금 매도 쪽 쌓여있는 물량이 150억, 매수는 160억이에요. 지금 108원에 26억, 106원에 23억, 105원에 22억. 매수가 엄청 촘촘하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매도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일단 호가창만 본다면 거래 참여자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도지코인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CPI 발표 나고 나서 일단 위기는 지나갔습니다. 위기가 지나갔고 무조건 수익을 많이 봐야 되고 우리는 충분히 먹을 자격이 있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앱토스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고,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17.7% 수익을 보셨어요. 최대 1,000만원까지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제 문자대로 하신 분들 177만원 수익 챙겨 가신 거죠. 지금 이게 시장이에요. 이 시장에서 수익을 안 본다? 무조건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 지금은 겁먹을 필요 없어요. 쫄 필요 없어요. 무조건 수익입니다. 공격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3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앱토스처럼 급등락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월봉 딱 보시면 지금 위에 파란 라인 있죠. 요게 115원 정도거든요. 115원의 저항선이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일봉도 마찬가지고 주봉도 마찬가지고 저항선이 굉장히 촘촘하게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요 라인들만 뚫고 올라가면 그때부터 제대로 속도가 더 붙습니다. 네, 주봉도 보시면 여기 이평선 두 개 돌파를 하고 있죠. 밑에 있는 건 106원이고요. 위에 있는 건 112원이에요. 그리고 아까 월봉에서 115원이 있었죠. 지금 이평선들이 저항선이 굉장히 촘촘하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데 계속 여기서 힘겨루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올라가면 속도는 당연히 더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왔어요. 이게 121선이고 여기가 61선이에요. 얘네들 그냥 110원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일단은 지금 110원에서 115원 사이 요 정도의 이제 아까 일봉 주봉 보면 106원, 115원 요 정도 사이가 엄청 촘촘해요. 월봉 뭐 다 있거든요. 그럼 요거 뚫어내면 위에 막힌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하늘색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어제 샌드박스 있죠. 샌드박스가 결국에 어제 이거 뚫었거든요. 이클은 지금 이거 뚫고 가서 위에 안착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도지코인 자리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여기 61선을 뚫어야 결국에 추세를 바꾸는 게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일단 오늘 61선 터치를 했고 앞으로 추가 상승 분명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시장이 돌아선 만큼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4시간짜리 보세요. 4시간짜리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정배열도 됐고 이렇게 견조하게 올라가고 눌릴 자리 지키면서 간다. 더 갈 거다. 말씀을 드렸고 밤부터 도지코인이 미친 급등을 했어요. 대부분 코인들 마찬가지인데 지금 시장이 확실하게 돌아선 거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물론 도지코인이 지금 뭐 트위터에서 코인을 개발한다 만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이슈가 있지만 그거와 별개로 일단 시장이 올라가니까 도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장 수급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거래대금도 엄청 늘어났고 호가창도 두꺼워졌고 이러다 보면 앞으로 추가 상승이 가능할 거고 여러분들 위기는 지나갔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미 금리 오를 만큼 올랐고 물론 조금 더 오르긴 할 거예요. 그래도 시장에 선반영이 돼 있는 만큼 이제 우리 개인들 무조건 수익 많이 봐야 되고 먹을 자격 충분히 있습니다. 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물 들어왔고 돈 벌면서 열심히 저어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46%, 60% 수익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은 무조건 닥공이에요. 공격적으로 대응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셔야 되고 주말에 급등하는 코인들 나오니까 시장에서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3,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앱토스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